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백오십일 장 찬양드립니다. 이백오십일 장입니다. 놀랍다 주님의 큰 은혜 우리의 죄를 속하시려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어린 양 보혈을 흘렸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은 성난 파도같이 우리 영혼을 위협하나 헤아릴 수 없는 주네 십자가에서 보이셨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에 물든 영혼들을 주께서 피로 씻으셨네. 지금도 흐르는 그 피에 눈보다 더 이게 씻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피할 수 없는 그 은혜를 믿는 자에게 거저주네. 형제여 주 앞에 나와서 또 지체 말고 곧 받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오늘 묵상 본문 말씀은 로마서 십사 장입니다. 십사 장까지 왔습니다. 십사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음이라. 아멘. 십사 장까지 왔습니다. 오늘 십사 장 시작하는 것은 이제 비판하지 말라라고 하는, 남을 비판하지 말라고 하는 그런 주제로 우리가 십사 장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장 묵상하기에 그 당시에 잠깐 어떤 일이 있었나 살펴보면은, 먹는 것에 대해서 이 먹는 것은 이제 고기, 짐승의 고기에 관한 것입니다. 당시 이제 그 우리도 부축관에서 고기를 사지만 당시에도 고기가 많이 그들의 주 식량이었지요. 근데 이제 이 짐승의 고기는 보통 제단에서 제사를 드리고 남는 음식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근데 예전에는 그 예루살렘 성전에서도 짐승을 잡아 고기가 나왔지만 우상 숭배하는 많은 그 종교에서도 이 또 비슷한 방식이 왔어요. 근데 이 제사장들의 살림이 궁핍하니까 이 제사장들이 그 우상 숭배하는 제사장이고 야외 숭배하는 유대교의 제사장이고 이 고기를 밖에 내다가 이렇게 팔았던 모양입니다. 근데 그 당시 이제 그 지금도 어느 부축관 가면 고기값이 싸고 어느 부축관은 비싸고 이제 그러잖아요. 근데 이제 우상 숭배하는 제단들, 제단들 요즘 말하면 이제 이단 교회들이죠. 이제 이단 교회들인데 거기서 제사 드리는 짐승, 짐승을 잡아 제사 드릴 때 그 고기들이 시중에 많이 팔리는데 유대인들 사회에서는 이 우상 숭배하는, 우상 숭배했던 짐승의 고기는 이렇게 안 먹어요. 그 저 부정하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게 잘 안 팔리니까 이 우상 숭배하는 제단에서 드리는 고기들이 싸단 말입니다. 값이 싸요. 그러니까 그 유대인들 중에서도 가난한 사람들은 이 고기를 사 먹는 것이죠. 뭐 우리 요즘 우리도 고기값이 하도 비싸니까 어, 어떻게 보면 싼 집에 가서 고기 사 먹는 것과 똑같은 것인데요. 그런데 이방인들, 교회에서 이방인들 그리스도인들은 그 본 바탕이 유대인들의 율법에 젖어 있지 않기 때문에 아무 고기나 먹고 그래도 믿음 생활을 잘하고 있었단 말이죠. 근데 유대인들은, 유대인들은 이방 숭배하던 고기를 안 먹으니까 뭔가 이렇게 교회 안에서 차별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어떤 유대인들은 나는 그런 고기 안 먹겠다 그래가지고 아예 고기를 안 먹고 채소만 먹는 사람도 이렇게 생겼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방인들 기독교 가운데서 유대인들을 이렇게 고기를 안 먹는 유대인들 가운데 또 유대인들은 아무 고기나 먹는 이방인들을 아주 멸시하는 경향이 있었어요. 저 우상 숭배하는 고기를 먹는다고 해서. 그래서 믿음이 좋지 않다. 네 믿음이 연약하다. 이 믿음이 연약하단 말이 이제 그 등장하는 게 이런 배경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믿음은 연약한 게 있는 것인가? 믿음은 연약하다, 믿음이 강하다. 우리는 그렇게 얘기해요. 믿음이 좋다, 믿음이 나쁘다. 근데 믿음이 좋다, 나쁘다 판단하는 기준이 누구에게 있고 누가 판단하는 것인가? 마태복음 칠 장 일 절을 보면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면 비판하지 말 것이요. 또 남에게 헤아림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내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비판을 받을 것이요, 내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헤아림을 받을 것이다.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남의 믿음에 대해서 너는 믿음이 좋고 너는 믿음이 나빠, 우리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은 아, 저 사람은 믿음이 안 좋아, 교회도 잘 안 나와, 저 사람 믿음이 안 좋아, 헌금도 잘 못해. 근데 그것을 판단할 기준은 사실 우리에게 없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을 판단할 것은 오직 하나님이시란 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판단하는 그런 지혜보다 이웃을 사랑하는 은혜의 마음을 주셨다는 것을 깨달으, 깨달으시면 참 좋을 것입니다. 판단하는 것은 은혜가 아니에요. 정죄지. 정죄는 오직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은혜를 받았을 때 은혜의 믿음에 우리가 은혜를 펼칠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사랑하는 일이라. 그리고 베드로가 주님의 품에 안긴 어떤 제자들을 보고, 아, 주님 저 사람을 어찌 그렇게 사랑하십니까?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너는 신경 쓰지 말고 네 할 일이나 해라. 네 기도나 해라. 이웃 사랑하는 데 애를 써라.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이죠. 인생은요 참 짧아요. 그래서 남을 판단하고 남을 정죄하고 너 믿음이 좋으니 나쁘니 내가 그 편가름하는 것보다 나 사랑하기에도 참 시간이 부족한 시간이란 말이지. 어제 목회자들을 잠깐 만나서 이 얘기 저 얘기해서 막 삼십사 년 만에 만난, 어? 나이는 나보다 적지만 선배도 있고 후배도 있고 너무 반갑게 인사하면서 제가 그런 말을 했어요. 이제 인사를 해라. 육십, 오십, 육십 넘어가면 누가 먼저 하나님 앞에 갈지 모르니 다 천국에서 다 만날 것이다. 그러니 서로 얼굴에도 한 번 더 보고 또 반가워하고 서로 사랑하고 함께 만나기를 서로 애를 써야 된다. 실제로 우리 주변에 그렇게 세상을 먼저 가서 하나님 앞에 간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이제 우리가 인생을 얼마나 살아갈지 모르는데 전하 우리 모든 사람들이 길어야 이십 년, 짧아야 십 년, 뭐 삼십 년, 사십 년 어떻게 예측할 수 있냐는 거예요. 예측 못해요, 이제는 앞으로. 그런데 이 남은 시간을 화내고 짜증내고 남을 판단하고 하는 일에 쓰여질 시간이 없단 말이죠. 실제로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도 부족한 것이 사람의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라는 거죠. 아무리 어린 아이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모르잖아요. 어떻게 데려가실지. 그리고 우리 일생은 하나님을 축복하는 일에 사랑하고서 사용해야 되고 사랑하는 일에 사용해야 되지. 남을 판단하고 저주하고 시기하고 이제 그런 목사님들 많이 있어요. 그런 교회 직분자들 많이 있어요. 교회 막 오면 그냥 시기하고 질투하고 이 사람이 이래 너는 이래 너는 저래.
그런데 우리는 넉넉한 마음, 사랑하는 일, 서로 후해주는 일, 은혜를 나눠주는, 나눠주는 일에 얼마나 많이 함께 감사를 드리고 생활하고 있는 것인가. 참으로 감사드려요. 우리 송도교회 성도들, 우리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 하나님께서 그 신앙을 보시고 오늘도 사랑하는 일에, 은혜를 받는 일에, 은혜를 누리는 일에 하나님께서 오늘도 축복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신앙을 그리스도의 사랑에 비추어서 오직 내가 나를 판단하는 일에 나의 판단을 사용하고 나를 재는 그런 신앙이 되기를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나를 사랑해. 나를 사랑한 나도 사, 사람을 사랑해. 아, 손주들 사랑해야 되고 자식을 사랑해야 되고 남편을 사랑하고 아내를 사랑하는 일에 아, 시간이 너무 부족하다. 무슨 공부를 한번 하고 싶은데 아, 시간이 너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년에는 항상 이런 시간을 주시는구나. 그럼 왜 그렇게 조급하게 생각하고 이렇게 부족한 시간을 주시냐. 가만 보니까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은혜를 누리고 살아라 하는 여유의 시간인 것을 이렇게 깨달았단 말이죠. 근데 여유 없는 사람들 많아요. 여유 없는 목회자들, 여유 없는 성도들. 그러니까 밤낮 없이 믿음 생활하면서도 쫓겨 살아요. 쫓겨 살아. 쫓겨 살다 보니까 하나님 생각할 시간이 있고 나 자신 돌아볼 시간도 없는 것이지. 나도 돌아볼 시간이 없는데 남의 신앙 돌아보고 이렇다 저렇다 할 이야기 할 수가 있느냐 아니. 로마 교회에 그런 게 있었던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이렇게 증거하는 거죠. 네 믿음은 연약해, 내 믿음은 좋아. 제가 오래전 그 공업고등학교 기계과를 다닐 때 제 후배 중 하나가 바로 제가 살던 산동네 위에 살았는데 이 아들, 이 친구가 무당의 아들이었어요. 무당의 아들. 무당의 아들이어도 공부를 얼마나 잘했는지 고등학교를 좋은 데 들어가서 제 후배로 들어왔는데 무당의 아들인 후배를 제가 무시하지 않았어요. 너 무당의 아들이니까 너 천박하게 무당을 보질 않았다는 거지요. 무당의 아들인 게 네가 무슨 죄가 있냐. 무당이 뭐 잘못한 것이 있겠냐. 하나님 믿는 것 빼고는 뭐 똑같은 인간인데. 무시하지 않았어요. 또 청년에 있을 때 아버지가 환경미화원인 친구가 있어요. 지금 부천에서 목회를 잘하고 있는 목사님이 되었는데 아직 친구가 혼자 홀로 교회를 다녔단 말이에요. 열심히 기도해가지고 신학대학 나오고 그래서 정규 정규 신학대학 나와가지고 목사가 돼서 목회 잘하고 있어요. 그때 그 얘기를 했어요. 저도 신학교 가고 그 친구도 마침 그, 그 다음에 신학교를 가는.
먹고 살라고 목회하진 않았으면 좋겠다. 가정이 어려운 건 알지만 열심히 목회 잘하고 얼마나 좋은지 몰라. 우리가 누구를 판단하고 누가 누구를 좋다 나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주신 복을 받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사랑을 나누자. 이거 얼마나 좋으냐 말이에요. 목회자들 사이에 서로 저주하고 서로 시기에 누가 큰 교회 가면은 그게 아주 그게 속, 속치 말로 장땡인 줄 알고 자기가 제일 잘난 사람인 줄 알고 무시되는 사람들이 있어야지. 젊은 친구들 중에 막 보면 자식들이 형편없어 또 가만 보면 자기만 잘나면 뭐해요. 자식들이 잘해야지. 온 가족이 잘해야지. 온 교회가 은혜로 살아야지. 맨날 쫓겨만 살고 하는 목회, 그거 좋지 않다는 거지. 맨날 쫓겨서 사는 그런 신앙생활에 무슨 은혜가 있겠으며 그 은혜에 무슨 감사함이 넘치냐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신앙의 여유를 갖기 바랍니다. 남을 돌아보지 말고 나를 돌아보고 내가 하나님의 앞에서 바로 서 있는가 아닌가 그것을 판단하고 여유 있는 신앙생활하기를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송도교회가 여유 있는 교회가 돼야 돼요. 여유 있는 성도들이 돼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할 줄 알고, 그래야 사랑도 나눌 줄 알고, 그래야 기뻐할 줄도 아는 거예요. 요즘 어린아이들이 짜증을 많이 납니다. 알고 봤더니 너무 쫓겨 살아. 아이들이 학원을 일곱 개 여덟 개 다니고 대도시에서 그런 아이들이 녹초가 되는 거예요. 하기 싫은 거 억지로 엄마가 시키니까 한단 말이죠. 인생이 쫓겨 살으니까 아이들이 짜증이 내고 아이들이 스트레스가 쌓여가지고 나중에는 성품마저 훼손이 돼가지고 엄마 아빠가 시키는 것은 무조건 커서는 다 반대를 해버린단 말이에요. 우리 인생은 하나님이 순종하고 쫓아오길 원하시잖아요. 우리 이 짧은 인생 서로 사랑하고 은혜를 나누는 일에 사랑하시기를 사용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 여유가 있을 때 참으로 기뻐할 줄 알고 우리 그릇에 담긴 하나님 은혜를 감사할 줄 알게 돼요. 감사하는 우리 신앙에 하나님께서는 더욱더 복주고 복주셔서 나눌 수 있도록 충만하게 해주시는 것을 믿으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 모든 직분자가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미워하지 마시고 사랑하시고 간파키 생각하지 마시고 사정을 이해하시고 그러다 보면은 하나님께서 <laughs> 허허, 저 풍부한 그 넓은 그릇에 많은 것을 채워주시고 우리 생활이 온 사방으로 풍족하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롯과의 다툼에서 내가 어디로 갈까 기도할 때 동서남북 사방을 바라보라. 내가 보는 곳마다 다 너희 것이 되리라.
여유가 있어. 아브라함은 롯, 롯 보고 조카 롯 보고 네가 동으로 가면 나는 서로 가고 너희가 북으로 가면 나는 남으로 갈 것이다. 네가 이쪽을 택하면 나는 저쪽을 택하고 네가 저쪽을 택하면 나는 이쪽을 택하니 알아서요. 아브라함은 자신이 생기는 거예요. 가만히 있어도 주어지는 것이 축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유 있는 신앙을 가진 사람에게는 이러한 신앙을 가지고 말씀도 전하고 목사인 저는 말씀도 전하고 우리 직분자들도 사랑하는 일에 더욱 나누실 때 하나님께서 더 많은 것을 부어주시고 더 많은 열매를 우리 일상에 맺게 하시고 사업과 우리 일터를 풍족하게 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직 나의 믿음 하나님께 비추어 하나님께서 채워주신 그 은혜를 오늘도 충만히 누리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 송도교회 모든 소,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저희 신앙을 일깨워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희가 살아가길 원합니다. 세상 일에 쫓겨서 살기를 원치 아니합니다. 오직 말씀을 기뻐할 수 있는 여유를 저희 마음에 주시옵소서. 오직 성령 충만함을 받을 수 있도록 저희 영혼을 항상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음, 남을 돌아보는데 남의 나쁜 점이나 남의 악한 것을 보지 않게 하여 주시옵고 오히려 하나님 은혜를 나누고 사랑을 나누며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고 감사할 수 있는 저희의 넉넉한 신앙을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아버지 하나님의 신앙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의 모든 일상생활에 귀한 열매를 맺어 하나님께 예물도 드리고 저희가 복을 누리고 풍족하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의 기도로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